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제놀루션의 대표 김기옥입니다. 이월 말 어, 삼월 초부터 코로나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삼월 이십일 현재 어, 총 누적 그 검사 건수가 대략 어, 삼십이만 건이 되는데 저희 제놀루션이 이십이만 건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만약에 저희의 기술력이 여기에 도움이 되지 않았으면 지금쯤 저희 나라에 많은 위기가 아, 닥쳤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제놀루션은 유전자 기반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십 년 동안 보면 사스라든지 신종플루 또는 메르스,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를 비롯해서 많은 감염병들이 아마 주기적으로 저희를 위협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그 확진 검사에 유전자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를 추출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분자 진단은 일단 환자의 시료를 채취를 하고 그 후에 환자의 시료로부터 알엔에이를 추출합니다. 그 추출한 알엔에이를 가지고 진단하는 회사에서 디엔에이 증폭을 해서 검사를 하는 과정입니다. 저희는 이 핵산 추출과 시약의 전문성을 가진 기업이고, 저희는 이천십사 년에 이미 추출하는 엔엑스 사십팔이라는 장비를 출시해서 이미 우리나라의 사십여 개 대학병원, 오 대 검사기관 등에서 많이 사용을 해왔고요. 앞으로 이제 떠오르는 시장이 개인 유전자 정보 분석 서비스인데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또 새로운 장비를 저희들이 출시를 했습니다. 저희 제품은 마흔여덟 샘플을 십오 분 만에 수행합니다. 로슈는 아흔여섯 샘플을 육십 분, 어, 서모피셔는 아흔여섯 샘플을 사십오 분 만에 수행하는데 저희가 월등히 빠릅니다. 이게 평상시에 병원에서 백 명, 이백 명 정도를 수행할 때는 커다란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팬데믹이 와서 어, 하루에도 수천 명, 수만 명을 할 때는 이 신속한 추출이 어마어마한 가치를 차지합니다. 저희는 가장 빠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코비드 어, 팬데믹에서 엄청난 기여를 저희들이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코비드 이전에도 이미 매년 꾸준히 장비 판매를 해왔습니다. 이게 육 년 동안에, 어, 누적 판매 대수인데, 어, 저희가 삼백이십일 대를 팔았습니다. 어, 그런데 올해 들어서 코비드가 발생한 이후에 통계를 보시면 일 분기에만, 어, 백삼십삼 대를 팔았고, 아마 이 백삼십삼 대는 코비드가 시작되는 단계에서 저희들이 판매를 했고, 아마 사월, 오월, 유월 달은 이 수치보다 월등히 많은, 어, 저희들이 판매를 기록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사업 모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장비도 판매하지만 시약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장비를 많이 팔면, 어, 시약의 매출이 월등히 늘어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장비의 그로스 레이트가 어, 사십 퍼센트에 비하면 이 시약의 매출은 그로스 레이트이 두 배가 넘습니다. 아마 최근같이 장비가 많이 보급이 되면 이 그로스 레이트는 엄청나게 증대할 거로 저는 어, 확신하기 때문에 어, 아마 COVID가 진정되고 어, 다른 사업을 하더라도 저희는 많은 타격을 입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장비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사실은 시약이 저희 회사의 메인 비즈니스입니다. 이미 오 년 전부터 저희는 결핵이라든지 성병, 자궁경부암, 뭐 호흡기 질환 어, 이런 시약을 이미 판매를 오 년 동안 꾸준히 해왔고 어, 그 중에 이제 COVID는 한 품목에 불과합니다. 많은 분들이 꿈꾸는 시장이 있습니다. 피 한 방울로 암 검사를 한다. 액체 생검입니다. 현재까지는 많은 분들이 수동, 매뉴얼에 의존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것을 자동화하는 것을 꾸준히 추진해서 아마 내년쯤이면 좋은 제품이 어, 소개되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거대 농약 회사들이 케미컬을 알엔에이로 바꾸려는 여러 가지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미 데이터에 보시면 알겠지만 뭐 미국을 위시한 여러 나라들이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마 가까운 시일 내에 케미컬이 저희 알엔에이로 어, 변화되는 그런 어떤 어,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 그런 요구가 어마어마하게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그 알엔에이를 합성하는 그런 기술을 저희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가 상당히 흥미롭고 유의한 어, 자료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어떤 그 알엔에이가 앞으로 향후에 엄청나게 발전할 것이다 라는 저희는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